오늘 함께 나누는 이 디모데후서 4장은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것이 주는 의미가 상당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디모데후서 이 자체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이제 로마 2차 투옥 당시에 쓰여진 거죠. 그리고 2차 투옥은 1차 투옥 때와 다르게 1차 투옥은 좀 사람도 왕래하고 이게 오기도 하고 그래서 복음도 전하고 하는 자택 연금과 같은 그런 모양새였는데, 2차 투옥 때는 상당히 힘든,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감옥 생활, 이게 힘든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디모데 후서를 쓰고 나서 바로 그 해에 이제 사도 바울이 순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13개의 서신서 중에 제일 마지막 디모데후서, 그리고 그 디모데후서의 가장 마지막 장 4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4장에 담긴 그 편지의 내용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정말 뜨겁게 다가오겠습니까? 바울이 알고 있었거든요. 이제 내가 이제 곧 세상을 떠나겠구나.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죽기 전에 사람이 이렇게 남기는 글이니 얼마나 이게 중요한 글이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보니까 자신의 삶을 표현할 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제는 제사의 하나의 방식인데 포도주를 붓는 제사죠. 그런데 이 전제는 전제 하나만 독자적으로 쓰이는 게 아니라 이제 화목제, 번제를 드릴 때에 같이 드려지는 거. 그러니까 뭔가 메인보다는 서브예요. 그래서 옆에서 그 메인을 빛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인데, 전제와 같이 내가 부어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럼 메인은 무엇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바로 번제요 화목제로 우리의 화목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화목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그 제사가 메인이고 내 인생은 거기에 이제 서브로 그분을 빛내기 위한 하나의 드려짐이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삶을 이제 바울이 이 표현을 쓸 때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의미로 담은 것 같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제사의 제물, 하나님께 내 삶이 제사의 제물로 이렇게 드려졌다. 헌신의 삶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높이는 도구로 쓰여졌다. 내가 이렇게 도구로 쓰여졌다. 세 번째는 이제 남은 생명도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희생할 것이다. 다 부어지니까 끝까지, 끝까지 이겁니다.
그러면서 항상 그 바울이 원했던 바를 이룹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의 제물이 되어야 돼라는 게 이게 이제 바울의 가르침이었고, 로마서 12장 1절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어야 된다라는 산 제사라는 표현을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쓸 때 그렇게 썼습니다. 그 말 그대로 바울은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 산 제사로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를 드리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해하는 세력들. 디모데후서 4장 7절. 그래서 그는 그의 인생을 뭐라고 했다 그랬죠? 4장 7절에 선한 싸움이다 그랬죠. 싸움은 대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상하고 싸우죠. 그러니까 그걸 대적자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이 대적자들의 도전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인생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내가 드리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런 밖에서의 외부에서의 도전들, 내 안에서의 육체의 소욕의 도전들과의 싸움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그 선한 싸움을 싸워서 그렇게 결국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해서 지금 바울의 마음은 상당히 평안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앞에 두고도 두려워하질 않습니다. 야, 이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구나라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의 가장 큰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지금 바울이 말하는 이 말의 어떤 확신이 지금 느껴지십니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재판장이 그날에 내가 이제 아직까지 천국에 들어간 건 아니니까 천국에 딱 들어가면 그날에 그걸 나에게 주실 것이야 라고 확신을 하죠. 그런데 나에게만이 아니라 이렇게 자기의 삶을 산제사로 드리는 모든 자들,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들, 주의 제자들에게도 주실 것이야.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있으니까 죽음이 내 앞에 있는데도 두렵지가 않은 겁니다. 육체의 죽음을 이기는 그런 어떤 힘이 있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삶 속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게 되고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마지막 이 4절의 내용에서 바울은 도대체 무엇을 얘기했을까?
이 4절의 내용을 셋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1에서 8절까지는 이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고 9절 다음에 18절까지는 그냥 개인적인 얘기들을 좀 하고 그 이후에는 마지막 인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볼 것은 앞부분에 있는 1에서 8절까지의 내용이죠. 바울이 이걸 얘기하면서 시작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자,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자, 죽음을 앞둔 사람이 그냥 그 육신의 죽음, 나 죽기 전에 할 말 있어, 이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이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러 내가 이제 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심판이 곧 있을 것인데 그 심판하실 주 앞에서 지금 인생의 이제 종말, 바로 이제 그 종말의 그 시작점에 있는 그의 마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 앞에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두고 너희에게 명하는데 엄히 명한다. 엄히 명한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의 사도 바울의 비장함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럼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 무슨 명령을 내렸을까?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명령이 이제 세 명령문이, 세 가지 명령문이 있습니다. 자, 무엇과 무엇과 무엇이죠? 처음부터 보면 말씀을 전파하라. 그 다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세 번째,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 세 가지 명령문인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맞습니다. 말씀을 전파하라입니다. 말씀을 전파하라. 2번, 3번은 말씀을 전파하라에 부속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2번, 3번 성경 해석할 때도 마찬가지죠. 성경 해석할 때도 그 성경의 메인 구속사적인 의미 안에서 거기에 딸린 말씀의 구체적인 것들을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배경에서. 똑같이 이제 이게 간단한 하나의 예인데 말씀을 전파하라를 가지고 2번, 3번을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전파하라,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파할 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냥 그것과 상관없이 항상 힘쓰라 하니까 여기서 힘쓰는 거는 뭘 힘쓰라는 겁니까? 말씀을 전파하는 걸 힘쓰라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말씀을 전할 때 때를 얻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기 쉬운 그런 때가 있지만 말씀을 전하기 너무 어려운 그런 때들도 있다는 거죠. 말씀을 전할 상황이 안 되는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전해라. 그냥 아유, 이제 말씀을 전할 수가 없네. 요즘에는, 예전에는 뭐 노방 전도도 하고 예전에는 이렇게 전도해도 좋았는데 요즘에는 점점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그러니까 복음을 이제는 그렇게 전하면 안 되겠네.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말씀을 전파하려고 노력하는데 지혜는 있어야겠죠. 지혜는 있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곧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본도 뭐 오래전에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공장소에서 전도를 하는 걸 불법화시키는 법으로 이단들이 너무 거리에서 그렇게 사람들을 미혹해서 그게 뭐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어쨌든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대학 캠퍼스에서 대학 선교단들이 상당히 그 복음 전하는 거에 열심히 했는데 많이 위축이 됐죠. 그리고 이제 서서 복음 전한다고 기타 치고 찬양하고 하면 좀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이게 때를 얻지 못하는 시대인 거죠. 하지만 그때에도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 말씀을 전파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지혜를 가지고. 그러니까 코로나를 통해 가지고 이번에 그 유튜브 채널이 잘 안착이 돼서 아, 이게 유튜브가 복음을 전하는데 참 귀한 도구가 됐구나. 이제 상황이 되니까 현장이 안정됐으니까 이제 그 유튜브 라이브 준비하고 또 편집하고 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이제 그만해도 되나요? 해서 제가 안 된다 그래서 계속하라 그랬어요. 주님 오실 때까지. <laughs> 네. 그걸 통해서 복음이 선포되는 거니까. 그런 지혜를 가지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거고, 세 번째는 복음을 전할 때, 말씀을 전파할 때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했는데 오래 참음이 필요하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대적들의 그런 도전들이 있으니까 참아야 된다. 참으면서 말씀을 전하고 또 가르쳐야 된다. 가르칠 때는 경책하라. 이 경책은 이제 책망을 하라. 복음이 그냥 이런 분들이 있죠. 신앙이 없는 분들인데 교회는 오래 다녔고 교회 가면 좀 좋은 소리 해가지고 사람 힘나게 해야지 자꾸 뭐 죄지 회개하라 그러고 죄 얘기하고, 그거는 종교의 그 바른 기준이 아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된다. 그리고 신앙생활이라고 이렇게 너무 집중하고 그러면 안 되고 적당하게 해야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경책하는 걸 싫어하죠. 책망하는 걸 싫어합니다. 말씀 전할 때 책망하는 것도 꼭 해야 된다. 경계, 조심하라. 말씀 전할 때 방해하는 것들이 많고 또 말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정말 경계하면서 내가 실수하지 않도록 말씀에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모습도 우리가 봅니다. 설교 시간에 이건 개인적인 감정 얘기를 한다거나 뭐 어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거나 그래서 뭐 이단 시비에도 빠지고 그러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 경계하고 그러면서 말씀을 이렇게 전해야 된다. 이게 이제 마지막 때에 우리가 정말 조심해서 해야 될 부분이다. 왜 이렇게 말씀을 강조할까요? 왜 이렇게 말씀이 중요하다고 말합니까? 사무엘하 22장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아멘. 자, 하나님은 완전하고 여호와는 진실하니 해도 사실 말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 도, 말씀, 이게 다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도, 복음을 도라 그러죠. 도, 그 길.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방패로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데에 어떻게 그 일을 하시느냐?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위로를 주시고 말씀에서 얻는 힘으로 우리가 그 도전들, 대적자들의 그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소망, 끝까지 우리가 그 구원의 길을 붙잡고 나아가 주님을 만나는데 구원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소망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사단은 교회를 무너뜨릴 때 교회 안에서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지 못하게 합니다. 사단은 성도를 무너뜨릴 때에도 그를 진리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이단에 빠지게 하고 잘못된 데 빠지게 하고 상처받아서 말씀을 듣지도 보지도 않게 만들죠. 그렇게 사단이 공격을 하는데 또 어떤 경우는 말씀을 난 잘한다고 교만하게 만들어서 진리의 말씀으로 들어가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건강한 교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건강한 성도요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게 어렵다 그랬죠. 왜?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방해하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이 그걸 그냥 두지 않기 때문에, 사탄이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니라. 여기 보니까 귀가 있는데 이 귀가 진리에서 돌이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죠. 그래서 허탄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이게 누구냐면 자기의 사욕을 따를 그런 스승들입니다. 아주 입맛에 맞는 얘기하고 아주 나를 이렇게 그냥 구워 삶는 그런 좋은 말들, 그런 스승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복음 증거자들, 또 거짓 행하는 자들, 거짓 영성가들, 여기에 그냥 이렇게 빨리는 거죠. 거기에 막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바른 교훈에서 멀어진다. 자, 이게 너무 힘듭니다. 이런 시대가 오늘 바로 바울이 살았던 시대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 너무 동일하다는 거죠. 이런 사역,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온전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4장 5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자, 말씀을 전파하는 것, 그게 전도자의 일이죠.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할 때 모든 일에 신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신중해야 된다. 사명자는 신중해야 돼요. 그래서 특별히 여기서 신중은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라고 얘기했으니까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고난을 받게 돼요. 아유, 이거 안 되겠다 하고 포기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순간에도 한 번 더 생각하라. 예. 감정적으로 그냥 막 결정하지 말고 좀 이성적으로 잘 판단해라. 신중하라. 아, 그래도 내가 복음을 전해야지. 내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지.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일상에서 틈이 안 나도 어쨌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야지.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중해야 돼 하는 이 신중하다는 것이 헬라어 네페, 술 취하지 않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술 취하지 않은 모습. 그래서 사람이 술 취하면은 감정적이 되죠. 그리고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합니다. 이 술 취하지 말라는 건 이성적으로 판단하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뭘 이성적으로 신앙생활하냐고. 신앙은 신비로운 거라고. 그래서 신비주의에 빠지는 잘못된 사람들이 거기에 미쳐 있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 신앙은 이성적입니다. 그게 왜냐? 이성적인 그것이 신비로운 영의 세계를 바르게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성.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른 판단할 수 있는 이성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성적으로 바르게 판단하면, 생각하면 뭘 알 수 있냐면 인간의 한계를 알게 됩니다. 아, 인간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이게 천문학을 볼 때 아무리 인간이 뭐 엄청난 천문학적 업적을 했다고 해도 전체 우주의 요만큼 점과 같은 것, 도대체 우주가 어디까지가 중간인지도 모르고 끝도 그냥 끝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끝 아무도 모릅니다. 인간이 참 한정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인간의 한계가 보이는데, 그러면 자, 우주로 치면은 우리가 일예로 천문학으로 보면 지금 뭐 보이죠? 1호, 2호 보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멀리 가가지고 최근에 뉴스 났죠? 이렇게 각이 틀려 살짝 2도가 틀어졌는데 이렇게 전파가 잘 안 잡히고 뭐 끝까지 어디 갔는데 최대한 가다가 어느 순간에 그 기계가 이제 끊어져서 모르면 이제 거기까지는 알아요. 그게 이제 찍은 사진까지는 알아요. 그 뒤에 암흑은 모르는 겁니다. 인간의 한계는 여기까지인가? 과학적으로 생각해도 과학도 이성이 낳은 산물이니까 뭔가 생각하고 판단해서 그걸 이성이 기술과 결합하면 과학이 되는데 과학적으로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럼 그 뒤에는 우리가 여기까지 알았으니까 우주는 여기까지야! 이거 얼마나 비이성적입니까? 이성적인 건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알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데 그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공간이 있어. 그 무와 어디까지인지 우리는 알지를 못해. 이걸 인정하게 됩니다. 인간의 약함을 인정하게 돼요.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인간 한계 너머의 세계를 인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다 알 수 있어. 우리는 신과 같이 될 수 있어. 우리는 우주 끝에 도달할 수 있어. 이게 얼마나 비이성적입니까?
그래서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인간 한계 너머는 우리의 영역이 아닌, 그래서 조물주의 영역, 그것을 만드신 신의 영역, 초월자의 영역이 있다는 것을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죠. 하나님은 조물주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해요. 그런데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 너희들은 그 하나님을 믿어, 신을 믿어, 신이 어디 있어? 보이지 않는 신이 어디 있어? 너희들은 비이성적이야. 우리가 이성적이야 라고 얘기하죠. 얼마나 그 사람들이 비이성적입니까? 예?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성과 신앙을 상당히 둘 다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이성을 중요시하는 이 믿음과 신앙이 장로교의 신앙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로 나갈 때 그냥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나의 깨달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중히 직무를 다하라, 정신 차려라, 이성적으로 생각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마지막에 이 땅을 떠날 때가, 바울처럼 이 땅을 떠날 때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영적 전쟁을 하는 입장에서 한번 보죠. 참 우리가 싸워야 돼. 이 두려움도 있고 걱정도 되고, 나는 그냥 복 주신다 그래서 이게 신앙생활 했는데 왔더니 목사님은 막 전쟁해야 된다고 <laughs> 싸워야 된다고, 아, 부담스럽다. 내가 그걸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에 희망이 되는 말씀 단어가 있는데 디모데후서 4장 6절 보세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해서 희망이 되는 단어는 뭘까요? 벌써, <laughs> 벌써. 우리가 지금 그 길을 안 가서 그렇지 그 길을 다 간 바울은 벌써 다 왔네? 아, 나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벌써 다 왔구나. 바울의 인생 우리가 알죠. 다메섹으로 가는 그 도상 길 위에서 예수님 만난 다음에 1차, 2차, 3차 전도여행 할 때마다, 그 선교여행 할 때마다 그냥 유대인들 막 율법주의자들 쫓아와가지고 막 도망다니고 막 맞아 죽을 뻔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4차 로마로 끌려갈 때도 죄인의 신분에서 4차 전도여행하고, 서바나 이제 5차 서바나 갈 때도 스페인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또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 동안 감옥 생활하고 로마에서 1년 동안 1차, 2차에 걸쳐서 그렇게 감옥 생활하고. 그러니까 이 인생이 참 힘들고 어려운 인생입니다. 감옥에 한 번만 가도 힘든데 감옥을 뭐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죽을 때가 되었다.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벌써 이게 지나갔네. 이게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벌써 여기까지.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도 한번 돌아보세요. 지난날 얼마나 여러분의 인생이 힘들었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죠. 그래서 돌아보면은 야, 그 순간에 정말 힘들고 어려웠는데 벌써 여기까지 왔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정말 보면은 너무 막막한데 지나고 나면 벌써 여기까지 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이 벌써 왔다. 그런데 이제 슬프지 않아요. 힘들었다고 후회도 안 하고 그냥 기쁨이 넘칩니다. 왜 기쁨이 넘친다 그랬죠? 디모데후서 4장 8절 시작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바울은 바울의 면류관이 있다고 확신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의 면류관도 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내게도 주실 건 내게만 아니라 여러분 것도 있습니다. 이 면류관을 우리 모두 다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설교 없지만 어릴 때 그런 설교했어요. 가서 면류관을 받는 사람이고 개털 모자를 받는 사람이 <laughs> 나는 천국에서 개털 모자를, 근데 개털 모자가 맞습니까? 예전에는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아, 이거 동물학대 뭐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 개가 그 개가 아니에요. 그냥 인조 섬유입니다. 자, <laughs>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 시대와 똑같이 지금도 우리가 온전한 말씀이 희귀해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짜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단들도 많고 이단이라 정죄당하지 않았어도 온전한 말씀이 아닌데 거기 빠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으려면 방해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온전한 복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말씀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울이 마지막 인사말을 합니다. 찬양 준비해 주시고요. 디모데후서 4장 22절 바울이 여러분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